오래간만에 또 인사를 드립니다. 머리를 뽀글뽀글 볶았어요. 데이식스의 원필님 머리로 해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좀 빡세게 볶았는데, 제가 4인 야구를 하잖아요. 대학교 동아리 야구도 하고 애들이 다 박윤영 닮았다고. 여하튼 사실 개강은 저번 주에 했는데 이게 첫날 수업을 제가 어금니가 살짝 보이시죠? 여기가 뽀갈이 나가지고 못 가서, 여하튼 근데 또 뭐 사실 찍을 여력은 있긴 했는데 되게 나름 바빴어요. 이게 본과 1학년이 일단은 저희 커리큘럼상 제가 생각했을 땐 가장 빡센 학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교수님들도 되게 다 시험이 어려우신 분들이 들어와서, 근데 그게 이미 1주차부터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일요일, 내일부터 수업인데 또 원주로 울면서 내려왔고, 경혈 작년에 했던 게 이제 경혈을 한 번 더 합니다, 저희 학교는. 근데 이제 또 혈자리를 방학 동안 다 까먹어버려서 또 외워야 되는데 매주 쪽지 시험이 있어요. 근데 한 혈자리 100개 정도 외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합곡, 뭐 함곡 비슷한 것도 있고, 뭐 곡진, 끝말잇기 마냥 지금 조금 한글로 외워놔서 괜찮은데 이걸 한자로 외워야 돼요. 한자로. 이게 이제 테스트 시험지인데요. 여기 보면은 요렇게 이제 두 개 칠해놓은 게 이제 수태음 폐경부터 수양명 대장경. 그래서 이거를 사실 한글까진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잘 안 보이네. 중부, 그리고 소상, 어제, 아 소상 두 번이다. 여기가 어제고, 태연, 그리고 경거, 그리고 적택, 뭐 이런 식으로 한글로 쓰는 건 괜찮은데 이제 이런 놈을 이제 클 태자에, 아 연이 이게 맞았나? 아 또 헷갈린다. 아씨. 여하튼 요거하고 비슷한 거거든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 진짜.
아, 너무 피곤하다. 오랜만에 풍경을 보여드리네요. 학관에 가고 있는데 죽을 맛이네요. 또 이번 학기는 매주 1교시는 아니에요. 목요일에 10시부터 <laughs> 시작을 해서 1시간 나름 더 잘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제 수업이 5시에 끝나는 게 아니라 6시에 끝납니다. 그게 좀 오반 것 같아요. 아무튼 가서 또 오늘 하루를 빨리 보고 올게요.
<coughs> 수업을 허겁지겁 듣느라 잘 못 찍었는데, 그냥 또 경혈학 이런 거 쓰고면서 좀 더 빼곡해졌죠. 가면 갈수록 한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중부, 소상, 소상, 어제, 태영. 아우.
근데 이제 뭐 다 사는 게 똑같아요. 보면은 딴짓하고 저기도 경혈하고 있고 이렇게 막 마실 걸 항상 구비해놔야 좀 버틸 수 있고, 다들 힘들지만 그래도 쉬는 시간이 이렇게 떠들기도 하고 다들 잘 버티고 있는 것 같네요.
세 번째.
<coughs> 예.
어떻게 생겼어?
몰라.
그래도 다시 봐야겠네.
해가 저물어 가고 있는 풍경입니다.
인상 깊지 않았는데 나.
네, 지금 수업이 끝나서 내려가고 있냐? No.
어야 왜?
잠시 밥을 먹으러 또 올라와야 됩니다.
좌중우중이 뭐야? 좌좌.
그나마 빨리 끝나서 학식을 안 먹으면 되는 게 럭키 비키 마인드로 가야 되겠죠.
좌중좌. 근데 걔 좀 괜찮게 생겼. 나 솔직히 그냥 얼굴은
<coughs> 수업이 끝났어요. 분명히 1교시 나올 때는 해가 살짝 뜨고 있었는데 <laughs> 달이 떠 있네요. <laughs> 오늘 보충까지 와, 9시부터 7시까지 수업했거든요. 와, 진짜 정신 진짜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와, 이렇게 살아야 되나. 히딩크 누우면서 인터뷰하네. 와, 진짜 멘탈 나가네요. 수업을 10시간을 하고 왔어요, 오늘. <laughs> 진짜 헛웃음이 나오네요. 아, 거의 뭐, 피곤하다. 거의 뭐 재수학원? 오랜만에 다시 다니는 느낌? 아, 2주차부터 이러면 이번 학기는 어떻게 될련지 진짜. 과외 끝나고 운동하러 왔습니다. 운동 1시간 정도 하고 마무리하면은 하루가 개운해서, 근데 이제 내일 모레 쪽지 시험이 있어서 집에 가서 좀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여하튼 운동 마저 잘하고 내일 모레도 계속 찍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이제 학교 근처로 왔는데, 야, 캠퍼스 풍경이 이게 <laughs> 2년 다녀도 충격과 공포. 여하튼 오늘 와 8시 반, 하루 1일차인데 8시 반부터 이제 11시 20분이거든요. 쉽지 않네요. 와, 수업도 수업대로 빡센데 과외하고 일하고 이러면 진짜 지쳐도 나름 되게 보람차요. 아, 진짜 비슷한 동갑 나이대 기준 정말 열심히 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 이렇게 살다 보면 나중에 또 개원해서 이 페이스대로 하면 한방 병원장까지 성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망상과 럭키 비키니 시티 마인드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clears throat> 아침 수업 가기 전에 시간이 비어서 막간을 이용한 또 이제 1학기잖아요. 개강 시즌. 그러니까 이제 또 신입생들도 들어오고 할 텐데 이 한의대생 분들을 위한 flirting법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학 같은 거 종이로 접어가지고 이제 막 통에 모아가지고 선물하잖아요. 약간 아버지 세대일 수도 있지만 이제 그 학을 이런 녹용 캡 안에 넣어서 왜 내 마음을 녹용?
진짜 근데 너무 싫다. 작년엔 할만했는데 이건 진짜 이거.
자, 따끔. 아프면 손 드세요.
몸의 정중선으로 이걸 봐야 되겠지?
네, 정중선 맞춰서.
사실 이쯤인 것 같은데. 이쯤인 것처럼 보이지만 선이 여기 있으니까. 아, 근데 이 선이 정중앙 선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면 위에
이게 처음에 다 넣고 재섭을 한번 해야 느낌이
그러니까 재서 뭐 뺐다 넣었다 뺐다 해야 느낌이
심하지 나는. 이제 와, 이제 와, 이제.
뭔지 알겠지?
이제 와요.
하향해가지고 아래쪽으로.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소부혈에 저기 나는데 배 안 아파 이제?
오, 별로 안 아파.
여기 안 아파? 오, 신기하다.
근데 지금 이게
날씨가 좀 풀리기도 했고 이제 개강을 해서 이제 제가 주장으로 뛰고 있는 야구 동아리 활동도 좀만 해보고 올게요. 갑자기 꿈에 입었죠. 본과 진입식, 본진식이 있어가지고 교수님들 와서 축하해주시고 뭐 선서하고 그런 건데 다른 한의대들도 뭐 하는 거 같더라고요. 몇몇 한의대들은. 근데 저희는 좀 되게 거창하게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뭐 본과 되면 이제 고생길 시작인데 <laughs> 너무 티적 마인드인가? 왜 축하해준다고 하니까 뭐 여하튼 한번 찍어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설 술이랑 뭐야 머랭쿠키인가?
머랭쿠키도 받았어요.
와, 진짜 많이 준다. 우리 것도 왔나 보다.
조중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현창, 강인경.
<clears throat> 올해부터 학식에 이 돈가스가 추가가 돼서 얘를 좀 많이 애용할 것 같네요. 20분 안에 먹어야 돼서 빨리 먹어볼게요. 이제 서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신난다. 바이바이.